자, 오늘도 Kim Si hwang의 파이월드가 돌아왔습니다. 오늘 혹시 새로 오신 분 계시면 구독 버튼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파이코인 함께 채굴해보고 싶으신 분들도 제 영상 고정 댓글 보시고 함께 채굴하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파이코인 세계에서는 또 과연 어떤 소식들이 올라와서 이슈를 끌고 있는지 파이코인 최신 트위터 소식을 전부 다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알아봐야 되는 거 함께 알아보면 더 쉽고 재밌겠죠. 본격적으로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죠. 다음. 자, 우리 pinetwork 트위터로 들어왔습니다. 우리 본진이죠. 새로운 소식은 없죠. 8일이 마지막 소식이고요. 429.5만. 팔로우 숫자가 조금 줄었죠. 파이코인의 인기는 이 팔로우 숫자가 늘어나는지 줄어드는지 그걸 보고 대략 알 수가 있는데 현재 추세는 좀 줄어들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언제쯤 반등해서 올라갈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자, 코리안 티처로 들어왔습니다. 차트가 하나 올라왔고요. 음봉이 길쭉한 게 하나 보이죠? 자, 내용을 보면 비트코인, 이더리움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을 제외한 모든 알트코인을 나타내는 차트인 토탈3 ES를 살펴보면 이번 폭락이 얼마나 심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한때 올해 최저점인 4월의 가격 수준으로 떨어졌다가 잠시 반등했습니다. 자, 이제 토탈3에서 ES가 붙은 게 또 하나 나왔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이 워낙 덩치가 커지다 보니까 그 스테이블 코인까지도 제외를 시키자. 그래서 나온 차트죠. 요번에 나온 하락의 소스에 비해서 엄청난 하락을 보여줬습니다. 이 토탈3 ES가 나오는 거 보니까 아마 코리안 티처님은 한국 유튜버죠. 불장단타왕님의 애청자가 아닌가 예측을 해봅니다. 자, 보통 이렇게 음봉이 길게 나오면 다시 이어서 중간쯤에서 이렇게 민기적거리다가 다시 내려가는 경우가 더 많았습니다. 그걸 일단 염두에 두고 지켜보도록 하죠. 다음. 자, 닥터 알트코인으로 들어왔습니다. 파이코인의 대변인 역할을 맡고 계시죠. 파이코인 관련해서 전자책도 출시를 했습니다. 자, 밑에 캡처가 올라왔고요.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저는 현재 두 번째 전자책 블록체인과 AI의 융합, 화폐 언어로서의 암호화폐를 집필 중입니다. 두 가지 책 표지 디자인을 제작했는데 가장 많은 투표를 받은 디자인이 공식 표지가 될 예정입니다. 언제나 여러분의 응원에 감사드립니다. 자, 이렇게 투표를 하고 계신데 밑에 보면은 두 번째 커버 요게 63%로 더 많은 선택을 받았군요. 자, 첫 번째 전자책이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이제 두 번째 전자책을 집필하고 계시답니다. 정말 똑똑하신 분 같죠? 이렇게 책을 또 뚝딱 이렇게 만들어내시니까 표지를 벌써 선정한다는 건 이미 거의 다 글을 썼다 이렇게 보여지죠. 다음. 자, 마히다르 크립토로 들어왔습니다. 자, 밑에 AI 그림이 하나 올라왔고요. 자, 내용을 함께 보면 힘든 시기는 오래 가지 않지만 강인한 사람은 오래 갑니다. pinetwork 개척자들은 다르게 만들어졌습니다. HODL 파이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자, HODL 꽉 잡고 있으라 이거죠. 힘든 시기는 오래 가지 않는다고 합니다. 자, 이럴 때일수록 기존과 다르지 않게 뭐 알람 맞춰 가시면서 기본 채굴 활동 열심히 이어가시고 노드 돌리시는 분들도 꾸준하게 또 돌려주시고 시간이 지났을 때 해결이 될 것입니다. 다음. 자, 파이코어 그룹으로 들어왔습니다. 밑에 아주 멋진 그림이 또 올라왔죠. pinetwork 글로벌 디지털 혁명을 주도하다. 미래는 기관이 아닌 국민의 것입니다. 파이는 전통 경제와 새로운 디지털 시대 간의 격차를 메우고 있습니다. 누구나 참여하고 채굴하고 구축할 수 있는 커뮤니티 중심의 암호화폐 운동입니다. 장벽도 없고 엘리트도 없습니다. 파이네트워크는 국민들의 힘 플러스 디지털 자유. 자, 여기서 키포인트는 바로 그 커뮤니티. 채굴자인 우리가 이루고 있는 이 커뮤니티가 중심이다. 이 말을 하고 싶은 것 같습니다. 다음. 자, 파이 글로벌 뉴스로 들어왔습니다. 자, 밑에 캡처가 올라왔죠? 우리 지갑에 토큰 누르면은 나오는 모습이죠. 파이덱스는 현재 테스트 중입니다. 향후 개발 방향은 개발자들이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BNB 체인에서 생태계 또는 2세대 인프라 기술을 개발하는 것과 같습니다. 파이체인에서 개발된 어플리케이션을 on-chain 토큰으로 변환하고 파이덱스를 통해 어플리케이션 토큰을 상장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파이의 생태계, 어플리케이션 및 인프라 개발 역량이 활성화될 것입니다. 자, pinetwork 팀에서 지속적으로 이렇게 우리 채굴하고 있는 앱에 변화를 주고 기능을 넣고 테스트를 할 수 있게 자리를 만들어주고 이런 거를 봤을 때는 뭐 우리 pinetwork 팀을 원망할 수는 없겠죠. 정말 미스테리한 그런 경우도 자주 나오지만 그래도 일을 하고 있다는 거는 뭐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자, 지금 testnet에서 작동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 mainnet으로 정식으로 버전이 나오기까지는 상당한 시일이 걸릴 거라고 봅니다. 저의 예상으로는 아마 1년 안에 나오기는 힘들 거라고 봅니다. 일단은 우리 지금 하고 있는 체인 업그레이드, 그게 먼저 완성이 되어야 되고, 그리고 나서 한번 다시 관심 있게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자, 파이 오픈 mainnet으로 들어왔습니다. 여기도 캡처가 이렇게 쭉 올라왔고요.
비트코인은 2025년 10월 11일 오늘 엄청난 타격을 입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중국 관세 위협으로 시장이 불안해진 후 이번 주 최고치인 12만 5천 달러에서 18% 하락한 10만 1,500달러로 폭락했습니다. 이더리움과 솔라나 같은 알트코인도 타격을 입고 있으며 ETF 자금 유입은 혼란 속에서 정체되고 있습니다. 트위터는 패닉 매도와 저점 매수 콜로 가득 차 있지만 on-chain 데이터는 고래들이 아직 움츠러들지 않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것이 우리가 기다려온 조정일까요? 아니면 단순한 거시경제적 잡음일까요? 폭풍 속에서도 HODL, 즉 보유를 유지해야 할까요? 이렇게 현재 벌어지고 있는 내용들을 다 적어줬습니다. 자, 지금 잠깐 정체기로 다시 접어들었는데 여기서 어떤 움직임을 보여줄지 다음 주가 상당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다음, 자, 파이레볼루션으로 들어왔습니다. 리트윗을 해줬는데 밑에 이렇게 우리 앱들 캡처가 올라왔고요. mainnet의 DApp이 매일 증가하고 있습니다. mainnet에는 210개의 DApp이 있으며 23,000개가 넘는 DApp이 mainnet에 추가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앱이 이렇게 만들어지고 나면 검증을 받아야 되고 너무 좀 이상한 거 말고 정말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그런 앱들이 선정되어서 고르고 고르고 해서 올라오면은 정말 좋겠습니다. 다음. 자, pinetwork 뉴스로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그림을 또 하나 만들어 줬고요. 당신은 비트코인을 판매할 수 있지만 저는 파이코인을 절대 판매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역시 여기도 HODL 하겠다. 꽉 잡고 있겠다. 이렇게 메시지를 또 전해줬습니다. 일단 우리 파이 채굴하는 분들은 주위에서 파이코인을 매도하는 분들을 찾기가 힘듭니다. 대부분 또 lockup이 다 걸려 있고 가격이 현재 낮다 보니까 이 가격에 물량이 있어도 매도하는 분을 찾기가 힘든 게 사실입니다. 끝까지 함께 채굴하시면서 희망을 좀 높게 품으면서 같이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최신 트위터 소식은 여기까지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끝으로 Kim Si hwang의 파이월드 멤버십을 눌러주신 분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파이월드에게 메가커피 한잔 주고 싶다 하신 분들은 멤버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채널 운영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저는 약속된 시간에 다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